아, 석류 대단합니다. 아, 석류 완전히, 음, 새콤맛 아직까지 지금 이게 한 팔 년, 구 년 아닙니까? 아, 대단합니다. 아, 내가 먹은 엑기스 중에서 최고입니다, 지금. 아, 발효액 중에서 최고입니다, 지금. 자, 반갑습니다. 지금 오늘 여기 지인분들께 제가 담금주하고 효소 발효, 네, 지금 선물 드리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개복숭아 이천십오 년도 칠월달에 만든 개복숭아, 이천십오 년도 저번에 영상 올려놓은 거 있죠? 솔순주, 솔잎주죠. 솔잎주. 또 석류 이천십이 년도입니다. 예, 효소 발효액 정성스레 담은 효소 발효액과 담금주입니다. 두 분께 보냈는데 한 분은 이제 석류 보내고 보내드리고, 한 분은 개복숭아하고, 또 이분은 또 이제 술을 좀 좋아하시기 때문에 이천십오 년도 솔잎주 맛보시라고 제가 이제 그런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솔잎주부터 이제 병입해 보겠습니다. 정성스레 만든 솔잎주. 자, 거의 다 돼갑니다. 자, 병입했습니다. 예. 자, 이 정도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걸 이제 뚜껑으로 자, 해보겠습니다. 밀봉합니다. 자, 이렇게 밀봉됐습니다. 자, 계속 넣고 있습니다. 개복숭아. 자, 병입, 이거는 개복숭아 병입 완료했습니다. 그 다음, 자, 이렇게 됐습니다. 맛을 봅니다. 됐습니다. 자, 이상, 마지막 이상 유무를 확인합니다. 아, 좋습니다. 음, 진합니다. 좋네요. 자, 다음에는 석류. 구 년 된 석류입니다. 구 년 된 석류. 자, 석류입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만든 구 년 됐습니다. 석류.
아, 향기 좋습니다. 석류의 향기. 많이 진하네요. 자, 제가 또 이제 이상 유무를 확인해야 되니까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이상 유무 따랐습니다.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석류. 와, 진짜. 아, 밑에 좀 떨어져서 이제 좀 얼룩이 있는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야, 아, 맞. 저는 사실 석류, 여러분 집 사람도 아껴 먹는 건데, 저는 와서 입도 못 댑니다. 그래도 오늘 이 보내면서 제가 한 방울 마셔봤는데, 아, 석류 대단합니다. 아, 석류 완전히, 음, 새콤한, 아직까지 지금 이게 한 팔 년, 구 년 아닙니까? 와, 대단합니다. 와, 내가 먹은 엑기스 중에서 최고입니다, 지금. 아, 발효액 중에서 최고입니다, 지금. 이것도 이제 지인한테 보내기 위해서 이상 유무 확인한다고 제가 이제 조금 이제 몇 방울 병에 있는 걸 다시 들어서 따라서 다시 먹어봤습니다. 야, 좋습니다. 이 보십시오. 살 움직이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그겁니다. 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야, 참 대단합니다. 참 자연의 세계라는 게, 미생물의 세계는 참 우리 사람으로서는 알 수 없는, 참 근접할 수 없는 큰 신비로운 세상입니다. 보십시오. 구 년 돼서는 안정화 되는데 지금 이거는 보십시오. 개복사는 안정화 되었습니다. 전혀 있는데 석류는 지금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물론 개복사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개복사 참 좋습니다. 새콤한 맛 그래도 가지네요. 석류는. 성립은 다 했습니다. 하고 팽잎 다 하고 이렇게 됐습니다. 한 반 정도 다면이에요. 반 정도. 자, 이렇게. 자, 팽잎 올려서 이렇게 라벨 붙이고, 자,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이제 박스에 넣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받으시고 맛있게 드세요. 그리고 건강하십시오. 제 정성을 보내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포장했습니다.